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아이, 야, 넌 뭐하냐 근데? 형 이제 오프닝 하고 있잖아.
아, 이번 노래가 너의 의미라서 나한테 형은 어떤 의미인지 제가 수오빠로 삼행시를 적고 있습니다. 의미를 적었어요.
어, 잘, 잘 적어라.
예.
너의 모든 것은 내게 와. 슬픔은 아니야.
완성했습니다.
삼행시 썼어?
수오빠 삼행시. 예. 생각하는 의미.
알았어, 알았어. 수!
수오빠는 나에게
오!
오질나게 재수없는 사랑.
<laughs> 빠!
빡 때려버릴까 보다. 잘해.
네. 위에 성을 짓고. 아이씨. 아, 진짜, 아이씨. 좋냐?
어, 또, 좀, 또 생각났어요.
너희 수!
수오빠 지금 제가 삼행시 진 것 때문에 열받았죠?
오!
오해는 하지 마세요.
빠!
빡치지!
아이씨. 아, 나도 나중에 준비해야겠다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 창을. 네, 안녕하십니까. 방구뽕티비를 사랑하시는 전세계 방구쟁이 여러분, 방구뽕티비에서 유일하게 잘생기고 멋있고 목소리 괜찮으면 노래 잘하는 수오빠입니다.
제일 멋있는 규동생이에요.
그래봐야 뭐 시청자분들은 다 어차피 뭐 도찐개찐인데요 뭐. 어쨌든 자, 오늘도 너무 반갑습니다. 자, 오프닝에 여러분께 들려드렸던 노래는 자, 정말 오래됐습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도 십 집 앨범, 산울림의 십 집 앨범에 수록된 곡 너의 의미란 곡이 되겠습니다. 야, 이 노래 진짜 오래됐어요.
팔십사 년도면은 뭐야, 제가 몇 살 때예요, 제가?
네가 팔십사 년도면 열일곱 살 정도 되지 않았니?
형 마흔 살 때예요, 그러면?
예, 예.
<laughs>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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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내가 지금 백발이 성성하겠다, 이씨.
어, 형 되게 동안이네요. 칠십인데?
네네네네. <laughs> 요즘 친구들은 이 노래를 몰랐어요. 몰랐는데, 야, 이 천사 같은 국민 동생, 국민 요정 IU 씨가 이천십사 년도에 리메이크 앨범을 발표하면서 이 노래를 수록했는데 그때 많은 사랑을 받게 됐죠.
야,
야, 정말 IU 씨 사랑합니다.
저도요.
정말 언젠가 IU 씨 곡을 또 저희가 바꿔서 부를 텐데요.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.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.
예, 방구뽕TV, 방구뽕티비입니다.
IU, IU 씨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?
저희는
미안합니다. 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자, 이 노래는 정말 가사가 굉장히 시적입니다.
어, 굉장히 좋아요.
네, 굉장히 좋고 시적이고 김창완 씨 자체가 일단 대단하신 분입니다.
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가사 같아요.
그러니까 너 자체가 나한테는 의미를 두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큰 의미다. 그러니까 그 정의를 내릴 수 없다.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?
그럼 너한테 나는 무슨 의미니?
너는 그냥 너는 그냥
<laughs>
<laughs> 너의 의미 따위는 없어요. 넌 날로 먹는 동생.
어, 저한테도 물어봐 주세요.
그거밖에 없다고요. 아, 싫어요. <laughs> 싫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너에게 나는 무슨 의미인지 물어보기 싫습니다. 뭐 그래 봐야 뭐 좋은 얘기 나올 리도 없겠고요.
아, 그래, 씨.
어쨌든 간에 이렇게 가사가 정말 아름다운 노래, 이거를 또 너무 예쁘게 부르신 IU님이 불러주셨다는 거, 너의 의미란 곡. 자, 이제 분할 영상으로 가시면서 과연 이 노래가 또 어떻게 트로트로 바뀌었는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서, 예.
대박입니다. 대박입니다. 이거 대박 바뀌었어요.
자, 이, 아, 참, 그리고 요 노래 모티브가 되는 건 그 진성 씨의 안동역을 제가 듣다 보니까 음, 그런 느낌으로 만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그 편곡이 들어가면 그런 느낌이 확 살 텐데 약간 좀 여러분 어떤 멜로디만 좀 중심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분할 영상 보시죠. 방구뽕TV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네, 자, 여러분 이렇게 들으셨습니다. 자, 일단 뭐 기본적으로 노래 자체가 너무 멜로디가 좋은 노래라 제가 트로트로 이렇게 바꿔봤는데 진성의 안동역을 생각하시면 약간 그런 느낌의 노래가 되겠습니다. 뭔가 행사스럽게 시작하는 노래. <laughs>
어, 근데 약간 느낌이 틀려요. 아예.
뭐가요?
가사가 똑같은데 노래가 완전히 틀려.
네. 그럼요. 일단 뭐 기본적인 노래와 그거는 너의 의미라는 노래는 포크고요. 이 노래는 완전 트로트로 제가 바꾼 거니까요.
포크 젓가락인가요?
네. 아, 정말 실망이네요. 아, 저 어이가 없네. 날도 더워 죽겠는데 애를 때릴 수도 없고 말이죠. 자, 어쨌든 자, A파트 요렇게 시작하고요. 자, B파트 함께 보시죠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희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. 네, 자, 뭐 B파트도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, 쓸쓸한 뒷모습을 표현한 그런 멜로디가 되겠습니다. 노래 자체가 너의 그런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정말 힘겨운 약속. 트로트 가사와도 정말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?
아, 이제 B파트부터 약간 뽕삘이 쫙 나와요. 쫙.
그렇죠. A파트는 간을 살짝 봤다면 B파트에선 펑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느낌이 들죠.
아, 쫙.
C파트 함께 보시죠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너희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네, 자, C파트.
오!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아 되네. 정말 가사 자체가 누가 봐도 이건 트로트에 최적화된 그런 가사가 되겠습니다.
아, 되게 지금 흥분하시는 것 같은데, 지금?
아니, 왜냐하면 이 노래를 만들면서 그 전에 노래들은 한 가수만 생각했잖아요.
네.
저는 이 두 가수가 좀 연상이 됐기 때문에 일단 그 앞에는 약간 진성 같은 느낌이 들었다면 요 D파트와 E파트 후렴 멜로디는 정말 잘 썼습니다.
누구, 누구요?
정말 기가 막히게 썼는데 왠지 장윤정 씨가 좀 연상이 되는 그런 멜로디 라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, 생각을 아, 자신 있게 해봅니다. 자, 그렇다면 아, 그냥 너는 그냥 가만히 막 있어.
막, 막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막 얘기하는 갑자기 장윤정 씨가 나?
내가 알아서 할게. 여러분, 그런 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 너 따위가 하는 건 아니야. 그냥 찌그러져 있어라 그냥 너는. 자, 최고의 멜로디 D파트 함께 가시죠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너 향긋한 바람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네! 자, 제가 자신있게 말하지 않았습니까?
인정!
요 통통 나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. 자, 누가 봐도 장윤정 씨가 콧소리로 이렇게 상상 불러주면 정말 간드러지게 나올 것 같은 멜로디가 되지 않겠습니까?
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, 장윤정 씨가 안동역에서 기차를 타는 것 같아요.
아, 예, 그러면서 안동역에서 행사하는 느낌이죠.
<laughs> 네, 안동역에서.
아, 어쨌든 요 통통 튀는 멜로디, 요게 그 오늘 어, 제가 만든 어, 곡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저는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요 D파트와 E파트는 정말 너무 잘 썼습니다. 자, 그 잘 쓴 이 파트 멜로디 함께 또 보시죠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 네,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통통통 튀는 멜로디에 하이라이트까지 곁들여서 마지막 최종적으로 정말 마무리가 너무 깔끔하게 됐다라는 거. 정말 자연, 장윤정 씨가 불렀으면 최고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. 이 노래는 정말 진성 씨와 장윤정 씨가 서로 듀엣곡으로 불러도 아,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정말 아, 조용히 가만히 있어.
아, 형, 그게 아니라요.
여기 내가 마무리 다 할게. 너는 오늘 중요한 것도 없는데 조용히 씨, 가만히 있어. 그렇습니다. 아, 정말 제가 좀 업텐션이 되긴 했지만요. 왜 그러느냐? 멜로디가 정말 훌륭하게 나왔잖아요. 물론 그 전에 썼던 곡들도 멜로디가 훌륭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써놓고도 맨날 집에서 어머, 이 멜로디 뭐야? 왜 이렇게 통통 튀고 예쁘지? 어, 이거 여자가 부르면 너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그렇게 잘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또 아름다운 곡이 탄생했다는 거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, 제가 이제 또 엔딩곡으로 쫙 전곡을 불러드리면서 아, 여러분들이 그래 이거였어 라는 거를 실험적으로 느끼는 그런 시간이 아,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
아, 형, 근데 있잖아요. 근데 그 한마디만 딱 하게 해주세요.
그래, 뭐 해봐라. 뭐, 뭐 하고 싶니?
구독, 좋아요 눌러달라는 거.
방구뽕TV 사랑해달라는 거.
우리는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거.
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간다는 거. 지금까지 방구뽕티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나하 나하 아 아.
One, two, one, two, 짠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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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, 짠짠짜잔, 짜잔, 짜짜잔, 뿌뿌.
예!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.
커다란 의미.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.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
내게로 와.
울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
어려워요.
슬픔은 간이역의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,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
짠짠짠짠 짜잔 짠짠 짠 짜잔 짜잔 짠짠 짜잔 짜잔 짠짜잔 뿌뿌.
짠짠짠짜라. Thank you. I love you.
Thank you. I love you. 어, 목 아파요. <laughs> 목 아파. 어, 목 아파.